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루진러 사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조상연 선수 정말 멋진 바둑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전투면 전투, 묘수면 묘수, 그리고 끝내기면 끝내기, 모든 삼박자를 갖추고 있다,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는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조상연 대 루진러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조상연 선수고요, 백이 루진러 선수인데요. 이야, 조상연 선수가 오랜만에 대각선 포진 한번 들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눈목자로 과감하게 굳혀두고 있는데요. 루진러 선수가 나래자로 걸쳐오니까 자, 이 장면에선 가볍게 입구자로 견실하게 두어가고요. 자, 여기서 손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딱 두 칸을 벌려두기가 쉬운데 루진러 선수도 조상연 선수의 이 발빠른 포석을 좀 대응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지금 귀를 굳혀두었고요. 자, 그리고 조상연 선수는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띄워두었어요. 자, 하나 눌러오고요. 아, 이렇게 두어가네요. 지금 만약에 뻗게 되면 이곳으로 찔러두고, 자, 이거 끊어두고 여기 갖다 붙이는 이러한 작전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자, 이 장면에서 그냥 입구자로 이렇게 견실하게 비껴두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요. 자, 하나 찔러두고요. 단수치고 이곳으로 벌려두고 있죠. 자, 지금 여기서 이곳까지 뻗게 되면 지금 이 타이밍에 이곳으로 날라오는 수순이 너무나도 지금 흑이 너무 좋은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루진러 선수 입장에서도 여기 우변을 지켜두었고요. 그러자 조상연 선수는 이곳을 하나 눌러갑니다. 자, 하나 받아주었고요. 그리고 발빠르게 또다시 걸쳐가기 시작하는데요. 자, 조상연 선수 상당히 지금 발빠른 바둑을 보여주면서 균형을 잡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바둑은 왠지 조상연 선수가 재밌는 바둑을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가 되는 그런 순간인데요. 아, 루진러 선수는 반면에 아주 두텁게 바둑을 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붙여가고요. 자, 이곳을 젖혀갑니다. 자, 이거 단수치고, 자, 이곳으로 호구친 다음에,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 갔는데, 자, 여기서가 일단 작전의 기로에 놓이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아, 지금 이곳을 두어 가네요. 자, 지금 이쪽을 눌러 갔는데, 여기를 눌러 가게 되면 만약에 흑이 이곳을 받게 된다면 백은 또 한번 밀어붙이겠다라는 거예요. 흑이 이곳을 두면 여길 끊어가고요. 단수치고 지금 이와 같이 막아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 여길 막아가게 되면 자, 이와 같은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요. 요거 하나 끊어두고 빠져두면 여기 두 점머리 맞으면 안 되니까 이거 뻗어두고요. 자, 이곳을 이렇게 때려내는 이러한 전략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고 나면 여길 이제 끊어서 이와 같이 지금 흑도 살아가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 이제 백이 이렇게 두텁게 젖혀가게 되면 백은 백대로 큰 모양을 만들고 흑은 이제 발빠르게 두어가는 그러한 바둑도 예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눌러왔을 때, 자, 조상연 선수는 그렇죠. 조상연 선수는 균형을 잡아가는데 달인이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이 상변 쪽에 큰 집 나는 거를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자리가 바로 대세점이에요. 크게 힘들이지 않고 상대를 이기는 그러한 지금 전략을 짜고 있는 조상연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 두고두고 멋진 수수가 등장했어요. 자, 이곳으로 이제 덮어 씌우기 시작하는데, 자, 조상연 선수 이 타이밍에 손을 뺍니다. 자, 어차피 이 돌은 이곳으로 나래자로 달려오면 벌리면 되고, 그리고 지금 압박을 들어오면 자, 이와 같이 붙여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이러한 뜻에서 지금 손을 뺐습니다. 자, 그러자 루진너 선수 압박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조상연 선수도 붙여가면서 빠르게 살아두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까지는 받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나래자로 두어가는데 지금의 형세 여러분 정확하게 반집 승부, 조상연 선수가 딱 반집 이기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나래자로 두어가기 시작했어요. 사실 여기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될지가 정말 어려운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켜두네요. 하나 지켜두었어요. 자, 이와 같이 지켜두니까 이제 조상연 선수가 이 리듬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는 이런데 건너 붙여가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로 치고 있게 되면 물론 이쪽 부분으로 빠져나가는 수순은 있을 수가 있지만, 자, 이곳을 두면 여기가 약간 약점이 좀 많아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끊어간다고 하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걸려들어요. 자, 이와 같이 두면 걸려드는데, 자, 이곳으로 건너 붙였을 때 그러면, 자, 흑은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당연히 아, 이곳으로 젖히라고 하네요. 이곳으로 젖히는 것도 가능한데 이렇게 두고, 자, 이쪽으로 두면 이걸 싹싹하게 버리라는 거네요. 자, 버리면 좀 더 깔끔하다. 어, 막상 버리고 나니까 요 한 점 먹긴 했지만 흑이 너무 두터워지지 않습니까? 야, 지금 그러니까 조상연 선수 이 수는 붙이면 반대쪽으로 젖히겠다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었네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루진너 선수 어쩔 수 없이 상변을 지켜갑니다. 자, 이곳을 지켜가면서 상변을 최대한 크게 키워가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아, 이거 지금 이거 끊어올 테면 끊어와봐라, 뭐 이러한 뜻으로 보여집니다. 조상연 선수. 아, 끊어가지 않아요. 왜냐면 이곳을 끊으면 오히려, 그렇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끊어가게 되면 오히려 이렇게 벌렸을 때 이 두 점을 잡더라도 지금은 이 지금 흑 백돌이 쉽게 살아만 간다면 여기까지 차지해놨기 때문에 이 두 점 먹은 건 그냥 두터움에 불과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크게 공격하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판을 키워갑니다. 역시 조상연 선수는 보는 눈이 관점이 다르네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밭전자를 째고 나오니까 또다시 나래자로 두어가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한 칸을 뛰면서 서서히 지금 자신의 모양, 조상연 선수도 이곳 좌변 쪽의 모양을 자연스럽게 키워가고 있어요. 왜냐면 우상귀에도 집이 있고, 그리고 우, 우하귀에도 집이 있고, 전체적으로 거의 사기생 같은 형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바둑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내가 귀에 실리가 많기 때문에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의 흐름은 정확하게 오 대 오고요. 자, 이곳을 건너붙여가면서 이제 루진너 선수가 조상연 선수를 상대로 싸움을 걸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 하나 응수타지, 뭔가 싸우기 전에 이곳에 돌이 오는 게 좀 더 득이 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뜻인데요. 자, 받아주었고요. 나가서 끊어버립니다. 자, 이곳으로 끊었고요. 백은 지금 밀어가는 수순이 두 가지가 있어요. 중앙 쪽과 이곳으로 미는 수가 있는데 이곳을 밀게 되면 이쪽을 뻗어두고요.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여길 젖혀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곳을 젖히면 있고 뭔가 이 부분을 또 지켜둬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와 같이 지켜두게 되면 이 타이밍에 이제 조상연 선수는 글쎄요, 이제는 끊어갈 것 같아요. 이곳을 끊어가면서 지금 여기 있는 백돌과 싸우는 것이 백도 지금 심상치 않거든요. 흑도 지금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상변 부실 수가 있고요. 자, 이거 바둑 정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루진너 선수는 반대쪽으로 밀고 들어왔고요. 자, 이거 두들겨 갑니다. 아, 지금 하지만 이 수가 지금 상당히 날카롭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자, 이곳을 단수 치고 뭔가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곳으로 나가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 야, 이게 지금 여기까지 빠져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야, 이거 지금 흑돌도 서로가 엉키고 엉키지 않습니까? 이거 골치 아파요. 자, 그래서 밀어붙입니다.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지금 쌍립을 섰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바로 끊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는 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이 바둑 이제 이 판 사 판으로 가겠다 이러한 뜻으로 내비쳐지는데, 자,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차렷하고 지켜두기 시작합니다. 자, 이 돌을 지금 차렷 했다라는 건, 그렇죠. 흑도 당연히 이곳을 젖혀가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서로가 이거 모양 아주 아주 복잡해졌고요. 자, 호구로 쳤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단수 치는 것은 이거 큰일 나는 거죠. 왜냐? 이곳으로 단수 치고, 단수 쳤을 때 이으면 이곳으로 단수 치고 이렇게 돌려쳐서 백돌이 정확하게 회돌이 축으로 걸리는 그러한 순간을 맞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호구 치는 건 여길 끊어올 수 없다는 뜻이에요. 자, 받아줍니다. 이제는 여기 끊어가는 수 가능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켜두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 자, 서로가 이제 자신의 약점을 지켜갔어요. 일단은 백도 지금 못 살아있고 흑도 아직까지는 못 살아있죠. 그렇지만 흑은 어느 정도 좀 탄력이 있는 형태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싸움은 왠지 조상연 선수가 조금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아직 몰라요. 자, 이거 붙여놨고요. 뻗어두고, 자, 이와 같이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거 자칫 잘못해서 이 백돌이 뚫고 나가서 좌변을 부시고 살아가게 되면 이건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이 바둑 이길 수가 없죠. 너무나도 위험 부담을 안고 싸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순간이에요. 조상연 선수 힘을 좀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나리자로 덮어 씌워가기 시작했고요. 자, 루진너 선수도 어깨 짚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조상연. 자, 이 장면에서 이곳 하나 집어두고요. 연결을 하니까, 자, 이렇게 지켜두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나갈 테면 나가라 이런 뜻이에요. 그럼 조상연 선수도 같이 뛰어나가면서 서서히 이거 뭐 한번 같이 부셔보자 뭐 이러한 뜻을 내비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가 이와 같이 두텁게 바둑을 짜나간 것 같은데 그 작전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조상연 선수 그 작전 나쁘지 않아요. 자, 루진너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곳을 붙여가면서 좀 더 타이트하게 살아두겠다 이런 뜻인데요. 하나 젖혀갑니다. 자, 뻗어가면서 뭔가 이 백돌이 어느 정도 탄력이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빠져나가기 시작했어요. 자, 중앙 쪽으로 빠져나가기 시작했고요. 루진너 선수도 이와 같이 한 칸을 뛰고 있는데 자신의 약점을 돌보면서 상변 쪽으로 돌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변이 지켜지면 이거는 루진너 선수가 조상연 선수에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상연도 지금 뛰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는 이 중앙 쪽에 있는 흑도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라. 나는 이거 부시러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지금 겁이 난다고 해서 이런데 이렇게 둬서 후수를 잡게 되면 지금 이쪽 지켜버리면 이게 상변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조상연 선수가 먼저 뛰어들어가지 않습니까? 조상연 선수의 승부수가 등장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자, 루진너 선수도 적극적으로 지금 이곳을 젖혀오기 시작했고요. 막아둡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지켜두고 있는 것은 이런데 단수 한방 치고 싶긴 한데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끼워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잡으면 돌려치는 순간에 여기 백돌이 제대로 걸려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하나 지켜둔 거고요. 그러면서 여길 또 차단하는 노, 노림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상연 선수. 하지만 아, 이 타이밍에 아주 날카롭게 응수타진 하나 들어갔어요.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요. 자, 이 중앙 쪽으로 두텁게 연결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한 칸에 뛰면서 요것도 바점자 째고 나가는 수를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치받으면서 버텨왔고요. 아직까지도 흑돌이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조금 손을 빼기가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곳을 붙여갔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다시 이곳까지 두어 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 가는데 야, 이거는 정말 독한 수네요. 루진너 선수가 아예 흑돌을 아직까지 살려주지 않겠다 이러한 뜻이기 때문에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교환이 된다고 치면 이쪽 부분을 두어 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야, 이게 지금 이거 살기는 살 것 같아요. 왜냐면 이곳이 지금 이렇게 두고 여길 잡으러 오면 이곳으로 단수치고 이렇게 끊어가는 수순이기 때문에 살기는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너무 지금 비참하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이제는 뚫고 들어갑니다. 비참하게 살 수 없다 이거예요. 자, 뚫고 들어갔고요. 루진노도 뚫고 들어옵니다. 자, 이 바둑 지금 여기서부터가 이제 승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자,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어떻게 둘 것인지 지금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라 뭐 이런 뜻입니다. 자, 지금 이거 잡으려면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이곳을 하나 젖히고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어왔을 때 아, 여기 뒷맛이 무지하게 나쁘긴 나쁘거든요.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정말 궁금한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선 아, 지금 이런 데 하나 끊어두고 자, 여기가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이게 나가는 수가 또 성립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이쪽 부분을 단수 치잖아요. 그럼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백돌이 흑돌을 잡으러 오는 것이 조금은 애매할 수가 있는 그런 장면. 자, 이곳을 뻗어두었어요. 자, 이곳을 뻗으면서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잡혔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루진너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일단은 이곳을 끼워 갑니다. 자, 이곳을 끼워 임으로써 이제는 살아있는 거죠. 왜냐면 여길 두고 이렇게 찝어와야 되는데 아까 보여드렸죠. 이 단수가 있기 때문에 이으면 두 점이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 두 점을 살리자니 요 때려내는 순간 살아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끼워 입는 수순은 아주 아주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아, 이 흑돌이 지금 또 살아갈 수 있느냐 이거를 또 지켜봐야 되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정말 지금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순간이에요. 자, 지금 이런 데를 두어 가도 이쪽 부분이 선수기 때문에 자, 여기를 뭔가 어딘가를 또 두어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곳으로 두어 가고 막 이런 식으로 나가서 끊어버리게 되면 이건 오히려 흑돌이, 아니, 백돌이 잡힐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지금 백도 잡으러 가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루진너 선수도 쌍립을 쓰기 시작했어요. 자, 조상연 선수 이 타이밍에 단수 칩니다. 자, 이 단수는 이으면 여길 젖히는 순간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루진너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차단을 해야 되는데 자, 젖혀갑니다. 자, 지금 이거 잡으러 올 수 있겠느냐 이거 물어보는 거죠. 왜냐면 이런데 이으면 지금 이쪽 부분을 이렇게 끼워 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곳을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손쉽게 흑돌이 살아가면서 이 백돌이 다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백도 참아야 돼요. 그렇죠. 지금처럼 참아둬야 되는데 이곳을 때려내고요. 자, 연결하게 돼서는 야, 일단은 우변도 살리고 중앙도 다 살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는 이제 바둑이 약간 만만치가 않아져요. 하지만 집 차이가 만만치 않아진다라는 건 곧 조상연 선수에게 아주 기쁜 소식이죠. 왜냐면 끝내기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자, 루진러 선수 입장에서 이거 지금 개가해보면 바둑 만만치 않다고 볼 거예요. 아니요, 오히려 백도, 백이 조금 더 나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루진러 선수 입장에서 이제 바둑이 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순간 이곳으로 잡으러 들어오는데 이 수가 좋지 않았죠. 지금은 그냥 무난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이 중앙 쪽을 지켜갔어야 돼. 이러면 이제 루, 루진러 선수가 한 반집 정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떨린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집을 없애면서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살아돌아 이거예요. 이 교환 자체로 여기가 이 교환만 되면 여기 집이 안 생기고 이 단수도 선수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여기가 선수가 되면 이거는 엄청난 끝내기로 미세하게 좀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도 지금 이곳을 연결하는 수를 두는 것은 조금 밋밋해요. 싱겁죠. 자, 그렇다면 이제 조상연, 대한민국의 천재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뭔가 하나 보여줄 때가 되긴 됐는데요. 우와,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곳을 끊어갔어요. 자, 이곳을 끊어갔다는 건 단수 치면 나가고요. 자, 이곳을 두면 이렇게 나갔을 때 여기 이어야 되는데 이거 막히는 순간 백돌이 정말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백이 걸렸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장문 치면 되지 않느냐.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길 둘 필요가 없어졌어요. 왜? 이거 끊어놓은 돌에 의해서 단수 치면 이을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와, 지금 이 돌이 그러면 이렇게 장문 쳤을 때 아직까지도 이 돌은 입구자로 두면 살아갈 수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일단 끊었어요. 끊는 수 가능하죠. 왜냐면 이거 단수 못 쳐요. 자충이에요. 그럼 여기 둬야 되는데 이 자체로 이미 끊어가는 자체로 지금, 와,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지금 손을 빼도 돼요. 이거 연결을 못합니다. 아직도 자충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때 단수 쳐도 또 자충이에요. 와, 삼연속 자충이 기다리고 있는 엄청난 묘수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와, 조상연 역시 대단합니다. 진짜 눈물나게 멋있는 그러한 묘수가 등장했어요. 자, 이곳을 두면 지금 여길 둘 수가 없어요. 자, 이거 지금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거 다 뚫렸습니다. 자, 이거 큰일 났어요. 루진러 선수. 그래서 지금 여기서 손을 뺍니다. 오히려 손을 빼고 이 한 점을 잡으러 들어가지 않습니까? 일단 중앙은 어느 정도 이건 잡혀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흑은 살아있죠. 그러니까 한 수 놀았어요. 지금 여기 집어갖고 지금 이 교환으로 인해서 한 집, 한 수 놀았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는 백돌이 지금 살아있느냐, 이게 지금 궁금한 그런 장면이에요. 이런데 치받게 되면 야, 이것도 지금 살아있는지 못 살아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지금 조상연 역시 그 자리 치고 들어가죠. 자, 받아주니까 완전히 급소로 때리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루진러 선수는 완전히 코너에 몰리기 시작했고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아, 이것도 좋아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것도 이수도 좋아요. 이곳이 지금 이 요속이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단수를 쳐봤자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게 더 탄력적이라는 거죠. 와, 이거 뚫린다 이거예요. 자, 지금 루진러 선수 이거 뚫리면 져요.
자, 젖히죠. 그러자 이곳까지 버텨갑니다. 자, 이곳 지금 끝내기 해가고 있는데, 와, 이 타이밍에 끝내기 하면서 여기 있는 지금 백돌을 다 몰아붙이는데 집이 없어요. 지금 완벽한 한 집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집 한 군데 더 만들어야 되는데 단수를 칩니다. 자, 연결을 했고요. 자, 이곳으로 호구로 치는데 날일자로 달려 들어가네요. 점점 백돌이 위험해집니다. 이 백돌이 살아도 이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와 같이 지금 두게 되면 이 날일자 한 방이 너무나도 통렬하기 때문에, 자, 이거 지켜두고 있는데, 자, 빠져두죠. 완전히 지금 조상연 선수는 안전운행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아직도 못 살아있어요. 이거 못 살아있어요. 자, 지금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런데 두면 지금 이곳 하나 두고 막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면 이곳이 조금 약점이 있다고 볼 수는 있는데, 자, 이거 조금 더 지켜보시죠. 자, 이게 약점이 없어요. 이렇게 끊어가는 순간 여기가 이렇게 차렷하고 끝까지 지켜놓은 이유가 이와 같은 뒷맛을 없애고 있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완벽해요. 잡으러 가는 수순이 완벽합니다. 자, 이거 붙여오는데, 자, 이곳으로 호구로 쳤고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이으니까, 자, 이거 막아왔는데요. 자, 이곳까지 단수 치죠. 거침없습니다. 자, 이거 연결하니까 완전히 지금 흑 백돌 갈 데가 없어요. 자, 이거 찔러 들어오는데, 자, 이거 막아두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와 봤자 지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은 게, 지금은 그냥 이렇게 빠져두기만 하더라도 지금 여기 있는 지금 흑돌 살아있고요. 백돌이 집이 날 수 있는 장면이 없어요. 자, 이런데 젖혀와야 되는데 이거 빠져두면 당해줄 거 다 당해주면 여기 있는 백돌이 지금 이렇게 두면 여기 치중 들어가서 어떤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으로 두면 지금 같은 경우 여기를 그냥 이어버려요. 그리고 이곳을 두면 이렇게 끊어버려서, 야, 이거 정말 대책이 없습니다. 자, 이건 백이 정말 대책이 없는 그런 바둑이, 이거 언제든지 때려낼 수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떡하니 두니까 루진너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와, 이 바둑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팔짝 뛰는 묘수가 등장한 거죠. 자, 중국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 뛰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자, 이곳을 눌러가고, 자, 이곳을 붙여갈 때만 해도 바둑은 루진너 선수가 한 집 반에서 두 집 반 정도 좋았어요. 자, 그리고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뛰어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로 이제 승부수를 던졌어요. 두 집 반 정도 지니까 조상연 선수가 워낙 형세 판단이 빠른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앙으로 치고 들어갔는데 문제는 여길 젖혀두고, 자, 이곳으로 지켜두는 이러한 수순으로 인해서 흑돌이 이 중앙에 있는 흑돌이 못 살면서 여기 뛰어들어간 수가 자연스럽게 이 입구자 한 방 맞으면 잡히게 되기 일보 직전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 하나 뛰어들어가고요. 자, 이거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곳까지 버텨가는데, 아, 지금 이곳으로 루진너 선수가 파오한 수가 너무나도 멋진 수순이었어요, 사실. 자, 그리고 이거 눌러가고요. 자, 이곳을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여길 뻗어두니까 여길 끼워 이은 수순이 좋았어요. 이거는 지금 살아있죠. 왜냐면 이런데 찔러오면 이렇게 두어서 살아가는 거고, 자, 여기 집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두고 여기 찔러오면 요 단수가 있기 때문에 요 두 점이 떨어져 나갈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니까 이거 스치 받았는데 이곳 하나 단수 치고요. 아직도 잡히지 않았어요. 자, 이거 젖혀놓고, 자, 지금 이거 때려내고 알기 쉽게 살아둡니다. 자, 우변이 살아갔어요. 이 우변이 너무 쉽게 살아가니까 여기서 루진너 선수가 너무 충격에 빠진 나머지 이곳을 두어가면서 흑으로 하여금 이런데 하나 받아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뭡니까? 이곳으로 끊어가죠. 와, 진짜 미치고 팔짝 뛰는 묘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멋진 묘수예요. 최고의 묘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조상연 선수가 이와 같이 묘수를 터뜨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전성기 때 조치훈 구단 같아요. 자, 이곳을 끊어가니까, 자, 지금 이거 단수 치고 밀면 어차피 여기 지켜야 되거든요. 막혀서 이거 백돌 잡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장문을 쳤는데 이거 끊어버리는 순간, 자, 이곳을 두면 이거 손 빼도 돼요. 여기 연결이 안 됩니다. 이거 잡으면 그때 단수 치면 이게 모두 연결이 됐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두 점은, 백두 점은 그냥 백두 점이 아니에요. 완전 초울트라 요석이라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막아가면서 버텨갔는데 치받아요. 그리고 이것을 받으니까 이게 지금 공격 겸 끝내기거든요. 완벽합니다. 지금 수순이. 그리고 여기서 기대기 전법 딱 나오죠. 아, 진짜 대단해요. 조상연 선수의 이 완벽한 흐름이 너무나도 진짜 기똥찬 그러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이 젖혀가는 거 다 끝내기잖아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자, 백은 이 끝내기를 두 방 당하는 동안에 계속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부담만 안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거 나래자로 뛰어 들어가고요. 지켜두니까 차려 타죠. 자, 그리고 이거 붙여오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막아왔는데 단수 치니까 점점 백이 살 길이 없어요. 자, 이거 찔러 들어오고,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이 장면에서 돌을 던졌는데요. 자, 지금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게 이 요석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 중앙 쪽은 다 살아있고요. 끊어오면 뻗어버린다, 이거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면 이쪽을 두더라도 이거 치중 들어가요. 그리고 여길 찝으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끊어달라는 건데, 아, 이거 끊어도 지금 별게 없네요. 이렇게 두면 이거 지금 젖혀도 이거 때려내는 수도 있고요. 자, 이거 만약에 그냥 단수 쳐도 별게 없어요. 아, 이거 안 됐네요. 그냥 여기 그냥 이렇게 연결하는 수순으로도 잡혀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잡히지 않았습니까? 아, 이번 한중 슈퍼매치 정말 조상연 선수 중국 바둑을 팔짝 뛰게 만드는 그러한 멋진 이 그 끄는 묘수가 등장함으로써 결국에 루진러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루진러 선수를 멋지게 이겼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